오늘 우리가 함께 들여다볼 기업은 바로 메지온입니다. 평생 마땅한 치료제 없이 고통받는 희귀 심장병 환자들을 위해서요, 최초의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곳이죠. 한 번의 실패라는 큰 위기를 극복하고 지금은 거대한 성공을 바로 눈앞에 둔 바이오 기업인데요. 그 놀라운 여정을 지금부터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 이 기업의 투자 가치를 제대로 알려면 뭘 봐야 할까요? 우선 이들이 도전하는 시장이 얼마나 절실하고 또 얼마나 큰지부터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엔 한 번의 실패를 딛고 어떻게 성공 확률을 극적으로 높였는지 그 결정적인 임상시험 과정을 따라가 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성공했을 때 과연 어느 정도의 미래 가치를 기대할 수 있을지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파트입니다. 하나의 심실, 그리고 거대한 시장. 모든 투자의 시작은요, 이 회사가 풀려는 문제의 크기가 얼마나 큰지를 이해하는 것에서 출발하죠. 메지온이 해결하려는 문제는 바로 단심실증이라는 아주 희귀한 병입니다.
단심실증. 이게 어떤 병이냐면요. 태어날 때부터 심장의 심실 두 개 중에 하나만 제대로 기능하는 선천성 심장 질환입니다. 이러면 당연히 심폐기능이 심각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환자들은 폰탄 수술이라는 아주 힘든 수술을 여러 차례 받으면서 버티지만 안타깝게도 평생 합병증에 시달리면서도 다른 치료 옵션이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이 폰탄 수술을 받은 환자가 전 세계적으로 약 칠만 명에 달합니다. 바로 이 숫자가 메지온 신약이 공략할 수 있는 직접적인 목표 시장, 그러니까 전체 유효 시장이 되는 거죠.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시장은 미국인데요. 무려 삼만 오천 명의 환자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투자자 관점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 기회가 나옵니다. 현재 이 질환에 대해서 미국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받은 치료제가 단 하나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맞습니다. 메지온의 신약이 승인만 받는다면 이 거대한 시장을 독점하는 최초의 그리고 유일한 치료제가 되는 겁니다.
두 번째 파트, 퓨얼 원의 교훈과 재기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유망한 시장에 진입하는 길이 당연히 순탄치만은 않았겠죠. 메지온도 한 번의 아주 큰 실패를 겪었는데요. 정말 흥미로운 건 역설적이게도 바로 그 실패 안에 성공의 열쇠가 숨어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야기는 이천십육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메지온의 첫 번째 대규모 임상시험 퓨얼원이 시작됐죠. 근데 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약효를 증명하는 핵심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서 회사에 큰 위기가 찾아왔죠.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도대체 임상을 실패하게 만든 이 슈퍼폰탄 환자라는 게 뭘까요? 쉽게 말해서요, 일반적인 폰탄 환자들에 비해서 비정상적으로 건강 상태가 아주 좋은 일종의 아웃라이어들이었던 겁니다. 이분들이 약을 먹는 그룹과 가짜약을 먹는 그룹 양쪽에 섞여 들어가면서 전체 데이터에 노이즈를 일으키고 결과를 왜곡시킨 거죠.
바로 이 데이터가 모든 걸 바꿨습니다. 한번 보세요. 원래 결과의 p-value가 영 점 영구이였죠. 이건 통계적으로 의미가 없다는 뜻이거든요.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그 슈퍼폰탄이라는 노이즈를 싹 제거하고 데이터를 다시 분석하니까 와, p-value가 영 점 영이삼으로 극적으로 떨어집니다. 이건 명백하게 약이 효과가 있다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는 증거거든요. 실패를 성공으로 뒤바꾼 정말 결정적인 발견이었습니다.
세 번째 파트입니다. 높아진 성공 확률의 퓨얼 투. 이 결정적인 데이터를 손에 쥔 메지온은요, 실패를 절대 반복하지 않기 위해 훨씬 더 정교하고 강력한 두 번째 임상, 퓨얼 투를 설계하게 됩니다.
퓨얼 원의 실패 요인을 아주 완벽하게 보완한 거죠. 첫째, 결과를 왜곡했던 슈퍼폰탄 환자들 당연히 처음부터 배제했습니다. 둘째, 여러 병원에서 검사하다 보면 생기는 데이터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 모든 검사를 central lab이라는 딱 한 곳의 중앙기관에서 관리하도록 시스템을 바꿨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번엔 그냥 잘 되겠지 하는 추측이 아니라 실제 퓨얼 원 데이터를 기반으로 성공 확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린 임상 설계를 완성했다는 점입니다. 이건 뭐 거의 오답노트를 완벽하게 끝내고 다시 시험을 치르는 것과 같죠.
그래서 이번 퓨얼 투 임상에 등록된 환자 수가 바로 사백삼십육 명입니다. 이 숫자도 그냥 정해진 게 아니에요. 일 차 임상에서 얻은 그 견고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통계적으로 가장 확실한 성공을 입증할 수 있는 최적의 인원수를 아주 신중하게 계산해낸 결과입니다.
자, 그리고 투자자분들이라면 지금 달력에 꼭 동그라미를 쳐놔야 할 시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바로 올해 이천이십오 년 연말입니다. 이때 바로 이 퓨얼 투 임상의 중간 결과가 발표될 예정인데요. 이 결과가 임상의 최종 성공 여부를 미리 가늠해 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신호탄이 될 겁니다.
네 번째, 미래 가치의 핵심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이죠. 이 모든 것이 계획대로 성공했을 때 메지온의 기업 가치는 과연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투자자 관점에서 핵심 동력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약값입니다. 회사에서는 아주 보수적으로 잡아도 환자 한 명당 일 년에 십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억 삼천만 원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간 기능 개선 효과에 대한 추가 데이터까지 긍정적으로 나온다면요. 이 가격은 이십만 달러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잠재력이 있습니다.
이 신약의 가치는 사실 이미 시장에서 증명된 적이 있습니다. 회사는 과거에 약 일조 원에 달하는 엠 앤 에이 제안을 받았었거든요. 그런데 이걸 거절했습니다. 왜일까요? 우리가 직접 신약 승인까지 받으면 그 가치는 이것보다 훨씬 더 클 것이라는 엄청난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혹시 근데 약이 이거 하나뿐이면 너무 위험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투자자분들도 계실 텐데요. 메지온도 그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일 파이프라인 리스크를 해소하기 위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준비하고 있는데 바로 에이디피케이디, 상염색체 우성 다낭성 신장병이라는 또 다른 희귀병 치료제입니다.
이 에이디피케이디 치료제 시장이 회사의 장기 성장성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현재 톨밥탄이라는 약 하나가 이 시장에서 이조에서 삼조 원이라는 거대한 매출을 올리고 있거든요. 그런데 메지온의 신약 후보 물질이 전임상 데이터를 보니까 이 기존 약보다 더 뛰어난 효과를 보일 가능성이 확인됐습니다. 이건 메지온이 더 이상 one-hit wonder가 아닐 수 있다는 강력한 잠재력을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의 내용을 투자자 관점에서 딱 정리해 보겠습니다. 메지온의 핵심 투자 포인트는 명확합니다. 첫째, 경쟁자 없는 폰탄 시장에서의 독점적인 지위. 둘째, 과거의 실패를 교훈 삼아서 성공 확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린 퓨얼투 임상. 셋째, 바로 올해 이천이십오 년 연말에 있을 중간 결과 발표라는 아주 확실한 단기 모멘텀. 넷째, 에이디피케이디 신약이라는 강력한 장기 성장 동력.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미 시장에서 일조 원의 가치를 인정받았다는 사실. 이 다섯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우리가 마지막으로 던져야 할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회사가 가장 중요한 데이터 발표를 목전에 둔 지금 투자자들에게 핵심 질문은 이것이겠죠. 성공적인 임상 데이터가 발표되었을 때 과연 메지온의 기업 가치는 어디까지 뻗어나갈 수 있을 것인가?
이 내용은 종목 추천을 위한 영상이 아닙니다. 투자 판단을 위한 근거 자료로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모든 투자 판단은 본인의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